이게 약탈이지, 약탈.
그렇죠.
자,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문제도 심각하고 이제 또 하나의 문제. 중소기업에 대한 약탈적인 행태가 매우 심각합니다. 잘 나가는 중소기업의 상품이 딱 눈에 띄잖아.
네.
엄청 잘 나가 예를 들어.
네, 네.
딱 띄면 음. 쿠팡에서 그 상품하고 똑같이 만들어 버립니다. 얘가 물품 납품해갖고 이게 대박 나.
응. 잘 팔리고 있어.
그러면 이, 이 사람 파는 데가 어디선가 물건 떼오잖아.
네.
그럼 떼오는 거기로 가. 음. 쿠팡이 가서 야 요거 우리 피비 상품으로 만들자.
어.
음. 지금보다 더 양 많이 해줄게 내가. 음. 아 요거 한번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하면서 요런 중소기업을 계속해서 고사시키는 거야.
와.
약 이게 약탈이지, 약탈.
그렇죠.
저희 회사의 모든 임직원이 피땀으로 만들어 놓은 쿠팡의 인기 상품을 쿠팡은 저희와 동일한 디자인의 제품을 판매하였고, 저희에게 제품을 생산해주는 중국 등의 해외 공장을 찾아가 저희 제품을 보여주며 똑같은 제품을 쿠팡 피비로 공급하라고 하였으며, 혹은 저희와의 거래를 중단하라고 발주량을 쿠팡이 늘려주겠다며 원하는 방향으로 공장들을 회유하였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조폭보다 더하다.
그러네.
쥐구멍이라도 찾아서 들어가야 될 그 쿠팡 애들은 음. 그 다 공개된 사례에서 떵떵거리면서 음. 거짓말과 위선으로 이틀을 그냥 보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음. 완전히 역전된 현실이거든요. 양아치 수준, 그러니까 글로벌 기업이 아니고 글로벌 양아치 기업 같아요.
와 이거는 아 진짜.